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라프혜리입니다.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 나이트 케어 루틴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 피부 상태는 이렇고요. 지금 딱히 여드름이 나거나 한 건 없고 이런 흔적들만 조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여드름이 안 나는 것만으로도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일단 바로 시작해 줄게요. 토너 패드를 얼굴에 붙여놓고 이 홍조랑 열감을 조금 낮춰줄게요. 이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엄청 극찬을 한 넘버즈인의 시카 갈아 만든 초록 패드입니다. 말 그대로 시카를 가득 넣어서 진정 효과가 되게 좋고 지금 이거를 쓴 이후로는 여드름이 딱히 나지는 않고 있어요. 지난번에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나눠 써도 된다고 했는데 어떨 때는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약간 보풀이 일어나기도 하더라고요. 일단 오늘은 조금 깔끔하게 떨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주고 이거는 넘버즈인의 진정 맑게 담은 청초 토너입니다. 이거랑 같은 라인이고 이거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바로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토너 패드를 했을 때는 좀 더 이렇게 부어주면서 위로 수분감을 넣어주고 있어요. 토너 패드 안 붙인 부분에도 이렇게 발라주고요. 아침에는 이렇게 5분, 10분 정도 있으면은 이 열감이 떨어져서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이 넘버즈인이 진짜 깔끔하게 흡수가 되고 되직한 제형이 전혀 아니거든요. 피부에 붙자마자 바로 흡수가 되는 진짜 깔끔한 제형. 깔끔하고 뭔가 깨끗하고 투명하고. 근데 만약에 아침에 레이어링을 하기가 귀찮다 할 때는 간단하게 이거 오썸 미스트 뿌려주고 있고요. 근데 이게 집에서 쓰는 용 하나, 차에서 쓰는 용 하나 이렇게 쓰고 있는데 둘 다 용기가 불량이더라고요. 처음 쓸 때는 괜찮았는데 이게 막 이렇게 흔들면은 여기서 튀어나와요. 그래서 아주 조심조심 사용을 하고 있고 이거 용기 불량만 조금 개선이 되면은 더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뿌려주면은 얘가 보습 효과가 좋아가지고 전 아침에도 화장 오래 하면 속건조를 되게 많이 느끼는 편이어서 중간중간에도 잘 뿌려주고 아침에 이런 토너 대용으로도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앰플 단계인데 앰플은 이렇게 두 가지 요즘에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웰라쥬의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이고 이거는 파넬의 시카마누 92 세럼입니다. 이거 웰라쥬 블루 앰플은 제가 이거 쓰기 전에는 웰라쥬 패드를 썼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순면 패드이고 이 크기가 진짜 컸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도 노출을 했었는데 되게 만족스러워가지고 다른 웰라쥬의 제품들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웰라쥬에서 제일 대표 제품이라고 하는 이 블루 앰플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게 완전 대용량이에요. 이게 지금 30ml고 이게 100ml예요. 그래서 진짜 아낌없이 팍팍 쓸 수 있는 그런 수분 세럼인데 저는 사실 이게 제형이 너무 가벼워가지고 속건조를 잘 잡아줄까? 조금 의심스러웠는데 이것도 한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해주면은 속건조 개선이 진짜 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가벼운 제형이 보습감을 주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여기도 보면은 크기가 다른 8종 히알루론산과 결이 다른 4종 아미노산에 리포좀 기술을 적용하여 촘촘한 12겹 보습 효과를 전해주는 휴젤의 독자 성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진짜 신기해요. 진짜 보습 효과가 있더라니까요. 저처럼 이런 수분 앰플로는 보습감이 안 채워지지 않을까 생각했던 그런 악건성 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쓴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아침에 이거 바르고 나서 딱히 화장을 오래 했다고 속건조가 느껴지거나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기능성 앰플들이랑 더 시너지가 up이 되지 그 기능들을 방해하지 않으니까는 첫 번째로 이 수분을 공급해주는 용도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수분 앰플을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이 시카 성분을 써줄게요. 일단은 이렇게 떼주면은 그래도 조금은 가라앉았죠. 그리고 되게 촉촉한 느낌이에요. 다음은 이 웰라쥬 앰플 발라줄게요. 이렇게 진짜 또르륵 떨어지는 가벼운 제형인데 어떻게 속건조를 이렇게 잘 잡아내지? 싶은 진짜 신기하고 제 편견을 깨부순 앰플이에요. 피부결 방향대로 발라주고 이렇게 흡수를 좀 시켜줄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파넬의 시카마누 92 세럼입니다. 옷도 일부러 이걸로 맞춰 입고 왔는데 티가 나나요? 여기에는 시카마누 바이옴이라는 진정 성분이 72%가 들어가 있어요. 시카마누 바이옴이라는 거는 병풀 추출물이랑 그리고 뉴질랜드산 꿀 추출물, 마누카잎 추출물을 파넬이 배합해서 만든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여드름이 많이 나는 피부이다 보니까 진정 성분의 세럼은 항상 하나씩 꼭 끼워서 넣어주고 있거든요. 아니면은 불안해요. 이거는 속건조 해결을 해주는 수분을 넣어주는 세럼이고 이거는 진정 성분의 세럼. 이렇게 요즘에는 같이 꼭 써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완전 초록색이거든요. 이렇게 원래 건성분들이 좋아하는 진짜 약간은 꿀 같은? 마냥 가볍지만은 않은 제형이고요. 근데 저는 원래 이런 제형을 좋아해요. 그리고 이게 아까 그 마누카 꿀 그 성분이 있어서 그런지 약간 달달하면서도 건강한 그런 향이 좀 나는 편이고요. 이거를 제가 나이트 케어에 넣는 이유가 진짜 신기한 게 여기에 멜라토닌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제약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저희 회사에서도 멜라토닌 그 전문 의약품을 팔고 있거든요. 멜라토닌이라는 게 수면 장애를 겪고 있는 환자들한테 처방을 해주는 호르몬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취침 전에 복용을 하면 수면의 질이랑 수면 시간을 개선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더불어서 항산화 효과 그리고 항염 효과까지 있어서 피부과에서도 사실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전문의약품을 제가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화장품 여기 성분을 보는데 멜라토닌이 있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파넬 제품 뭔가 좀 다르다 이런 느낌이 들었고 멜라토닌 성분이 들어있는 화장품은 진짜 처음 봤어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있는 멜라토닌 성분도 숙면에 도움을 주어서 피부 컨디션을 좀 더 건강하게 끌어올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트 케어 루틴에 넣기 딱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진정 세럼은 피부에 절여주듯이 발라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든 과유불급이지만 저는 보통 저녁에 2번 정도 레이어링을 해주고 있어요. 보기만 해도 피부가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색깔을 띠고 있어서 저는 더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건성분들 중에서 건조함도 좀 잡고 싶고 그리고 진정 효과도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파넬 세럼 한번 발라보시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아침에는 한 번 정도 발라줘도 이게 흡수가 빨리 돼가지고 밀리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은 이런 촉촉한 피부가 되고요. 다음은 동국제약에서 만든 센텔리안 24 더 마데카 크림을 발라줄게요. 이것도 진짜 많이 보여드렸는데 납작이가 됐어요. 이것도 진정이랑 보습, 탄력까지 토탈 케어 기능성 크림이어서 저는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홈쇼핑에서 되게 유명했던 제품이잖아요. 제가 예전에 아이크림 포 페이스 그 크림을 엄마가 홈쇼핑에서 주문을 왕창 하셔가지고 저도 그거를 썼었는데 되게 좋았거든요. 그것도 홈쇼핑에서 엄마들한테 인정받은 크림은 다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에 이것도 홈쇼핑에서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 제 피부랑 되게 잘 맞습니다. 엄마들한테 인정받은 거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1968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역사도 꽤 오래됐네요. 크림은 제가 많이 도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뷰티 디바이스로 흡수를 시켜주려고요. 뷰티 디바이스는 오늘도 탱글이입니다. 저는 오늘도 진정 모드, 이 정도면 진짜 진정 처돌이 아닌가요? 뷰티 디바이스 중에 이런 진정 모드가 있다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 제가 피부가 좀 더 개선이 되고 나서 만약에 뭐 탄력이나 미백 이런 거에 관심이 생긴다면은 그런 모드도 사용을 해줄 수 있으니까 저는 탱글이가 가장 만족도가 높아서 잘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아프거나 하는 느낌 전혀 없고요. 그냥 괄사 딱 그 롤러 느낌이에요. 제가 이 다음에 콜라겐 팩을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콜라겐 팩 하기 전에 크림을 도톰하게 바르면 더 좋다고 해서 저는 이렇게 크림까지 열심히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거를 하면은 일시적으로는 조금 빨개져요. 근데 뭐 금방 가라앉습니다. 저 같은 홍조인들은 이해를 하실 거예요. 바람만 맞아도 진짜 빨개지는데 이렇게 물리적으로 힘을 가하면 당연히 빨개지거든요. 이거 탱글이는 한 번 하는데 5분이고요. 얼굴에 원래는 왼쪽 5분, 오른쪽 5분인데 그냥 이렇게 전체로 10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탱글이는 무게도 가볍거든요. 그래서 손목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기 때문에 더 부담 없이 한 일주일에 3번 정도는 그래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5분이 끝났고요. 저는 한 번 더 흡수를 시켜줄게요. 저는 이거는 하늘이네 마켓에서 구매를 했고, 저는 이 제품 되게 좋은데 이제 공구는 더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 뇌피셜이긴 하지만은 이게 조금 내구성이 약해가지고 AS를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AS를 진행을 했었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하늘님께서 마켓을 그만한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저는 제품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새 제품으로 받고 다시 열심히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에어샷이랑 유세라를 다 써봤지만은 전용 젤이 따로 필요하고 아프고 이런 거는 결국에는 손이 잘 안 가요. 진짜 매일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야 되니까는 이렇게 내가 매일 쓰는 스킨케어에 그냥 더 하면 되고, 그런 게 가장 이 탱글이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팔자 주름 쪽에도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서 탄력을 더해줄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아예 광대 쪽으로 이렇게 올려줄 수도 있고, 그냥 자기 편한 대로 자기가 원하는 방향대로 다 해줄 수 있으니까 저는 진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피부결 방향대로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눈 가까이에 해도 뭐 눈시림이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이렇게 해주면은 광이 미쳤는데요. 저는 건성이어가지고 이 정도 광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크림까지 해줬으면은 콜라겐 마스크 팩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요즘 콜라겐 팩이 진짜 핫해가지고 진짜 많은 브랜드에서 출시를 하고 있고, 저도 쇼츠로 계속 하나씩 하나씩 제가 쓰고 있는 제품들 올려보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제가 쓴 것 중에 이게 제일 좋았거든요. 이거는 CKD 제품인데 어떤 걸 써볼지 고민이네요. 일단은 오늘 이걸 한번 써볼게요. 이게 레티날이 들어간 콜라겐 겔 마스크인 건데, 일단은 하부 쪽 먼저 붙여줄게요. 하단 쪽을 먼저 붙였을 때 좀 더 쉽더라고요.
이게 얼굴형이랑도 이 마스크 크기가 잘 맞아야지 좀 더 내 얼굴 굴곡에 탁 맞게 들어가고 밀착력이 좋아지더라고요. 여기에는 구멍이 3개가 있거든요. 원래 눈 2개랑 입 2개인데 저는 눈이랑 입을 막기가 싫으니까는 이 눈 밑에 빈 부분에 붙여주고요. 이 콜라겐 겔 마스크 붙이실 때는 이게 워낙 다 얇기 때문에 손톱에 안 찢기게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모습은 좀 괴상하긴 한데 일단은 1시간 뒤에 만날게요. 안녕. 지금 1시간이 지났고요. 이쪽을 제가 밀착을 잘 못 시켜서 약간 떴는데 나머지 이 턱 부분은 완전 좀 투명해졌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 가지 겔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똑같이 1시간을 써도 이게 가장 투명해지는 그 색깔 변화가 눈에 띄고요. 그리고 제가 레티날 성분이 조금 잘 맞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쓴 것 중에는 이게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렇게 제 피부에 넣은 유효 성분들을 이제 피부에 꽉 잠궈놓고 자고 싶기 때문에 페이스 오일을 한번 발라주고 이제 잠 자러 가볼게요. 제가 원래는 그 가히의 조그만한 발효 오일을 잘 썼잖아요. 그게 워낙 용량이 작아가지고 이미 다 썼고 재구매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건 너무 용량이 작아서 그냥 안 써본 거 한번 써보자 해서 제가 산 게 이거 식물나라 멀티 오일입니다. 이게 오일인데 되게 watery 하거든요. 그래서 흡수도 빠르고 근데 보습력은 잘 주는, 그래서 뭔가 지성분들도 좀 도전할 수 있는 페이스 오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한 펌프 짠 걸로 지금 얼굴 전체 다 발라줬고요. 이렇게 하면은 제 나이트 케어는 끝이 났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